네, 지금 저는 은평뉴타운 폭포동 대표적인 아파트 기자촌 아파트 11단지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이 지금 1200에 600 거울에 지금 하단 거울 광고 교체 작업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광고들을 싹 교체할 겁니다. 교체하는 작업을 할 거고요. 현재 지금 광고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 엘리베이터 거울 광고의 가장 큰 장점은 고정 광고죠. 그리고 가성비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민들이 24시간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때 그리고 항상 보게 되는 자연스러운 노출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리 온라인 그리고 디지털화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오프라인 광고 중에서 엘리베이터 거울 광고는 지역 상권에서 추천할 만합니다. 지금 이쪽은 반대편 거울입니다. 지금 기자촌 11단지는 양쪽에 지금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 게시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한쪽 은하수부동산 오렌지 은평 지하 1층에 있는 컨택트렌즈라 해야 될까요? 되어 있고 장원부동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반대편 거울도 작업 설치 완료했습니다. 전단지 마케팅 광고연구소 에디아 오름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